저는 잘못된 의대 증원 정책에 맞서 누구보다 앞장서서 투쟁하며 전공의들을 지켰습니다. 1년 넘게 서울시청 앞 대한문 광장에서 전공의들과 함께 의료농단 규탄 집회를 지금도 개최 중이며 대통령실 출퇴근길 투쟁도 130일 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멘토 멘티 프로그램을 통해 사직 전공의들에게 100억이 넘는 경제적 지원과 사직서 수리소송을 비롯한 법률적 지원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제가 경기도 의사회장 취임 이후 출범시킨 경기도 의사회 회원민원 고충처리센터는 경기도 회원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에서 찾는 모범적인 민원 상담 창구로 자리매김했습니다.